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겁니다. 이 파운데이션은 좀 가볍고 촉촉하게 발리면서 피부에 착 밀착되는데 또 이게 long lasting 파운데이션이라서 지속력이 엄청 좋거든요. 수정 화장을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.
그럼 정말 지성이신 분들한테 엄청 추천할 수 있겠는데요?
또 직장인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고요.
음. 그리고 이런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베이스 제품은 약간 코 옆이나 눈가 주름 이런 끼임 현상이 좀 덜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이렇게 얇게 바르면 그 현상이 훨씬 덜해요.
음, 뭔가 되게 얇게 발린 것 같은데 <laughs> 너무 화사해졌어요. 피부 결이.
완벽한 피부? 갖고 싶어요. 갖고 싶어요.
저희 한번 발라봐야겠어요. 아, 이게 되게 엄청나게 가벼운 제형으로 나왔어요. 숨 쉬는 듯한데 내 피부 같은 밀착력이에요.
근데 반전은 커버력이 좋죠.
그쵸? 이거 봐요. 색깔 차이.